액정 타블렛의 새로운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공식 충청점의 XPPEN 엑스피펜 아티스트 12 3rd 세대는 뛰어난 드로잉 성능과 자연스러운 필기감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1.9인치 크기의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섬세한 디테일을 표현해주어 작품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압력감도와 기울기 인식 기능이 뛰어나 자연스럽고 섬세한 드로잉이 가능하며 다양한 창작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작업도 편안하게 할 수 있어 프로페셔널 아티스트부터 취미 작가까지 모두 만족시킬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액정 타블렛으로 창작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